안녕하세요. 전라도 아침 아침TV 하경숙입니다. 검찰의 구형이 내려졌습니다. 사형이었습니다. 차라리 사형을 내려라고 말을 했지만 그래도 막상 사형이란 말을 듣는 순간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은 것은 저만의 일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희미한 웃음을 보면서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똘똘 뭉쳐야 된다. 그런 생각부터 들었습니다. 특검은 참 뻔뻔하기도 합니다. 얼마나 실력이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보여준 게 이번 내란 재판의 생중계를 통해서였습니다. 특검이 1년 내내 수사해서 얻은 결론은 나무 위키에서 줄줄줄 읽은 것이었습니다. 나무 위키, 위키백과 이런 게 어떤 것들입니까? 그거는 아무나 들어가서 수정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누군가가 한마디로 좌파들이 올려놓은 거 그대로 베껴서 썼다고 생각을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용현 장관이 특검한테 말을 했습니다. 1년 내내 수사를 해놓고 도대체 뭘 한 거냐. 니기들이 찾아낸 게 도대체 뭐냐. 나무 위키밖에 더 있냐. 이런 말을 들으면서 특검은 창피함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무기징역보다는 사형이 낫다고 했습니다. 사형이 충격적이잖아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는 망신거리, 웃음거리, 한마디로 우세를 사게 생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미국에서 볼 때 야, 이거 질서 유지를 하기 위해서 군인 몇백 명 보내놓고 이게 계엄이라고? 이게 내란이라고? 얼마나 우리나라를 우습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렇지만 특검은 1년 내내 지기들이 조사를 했고 또 지기들이 500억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민망하기 짝이 없었을 겁니다. 내용은 빈약하지만 결과는 찬란하다. 사형. 그렇지만 우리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지귀연 판사가 어떤 판결을 내릴지 모르겠지만 무기징역도 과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생중계로 내란 재판을 보기 전에는 아, 무기징역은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생중계로 계속 본 재판 과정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답을 얻었습니까? 아, 이거는 무죄여서는 안 되겠다. 공소기각이 답이다. 이렇게 생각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장동혁 대표가 바로바로 움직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많은 섭섭함을 가지고 있었지만 아마 지금 국민의힘은 투트랙인 것 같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대표니까 외연 확장을 한다고 했으니 나름대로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김민수 최고가 말하는 내용이 진짜가 아닌가, 장동혁 대표의 의중이 포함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항상 김민수 최고의 말을 들어보자 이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이준석하고 합당하냐 안 하냐 이 말에 대해서도 그럴 일은 없다고 김민수 최고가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번에는 김민수 최고의 말을 듣고 아, 이준석이하고 합당을 한다, 연대를 한다 이런 것까지 생각하지 맙시다. 그냥 지도부한테, 국민의힘 지도부한테 나약하지만 그래도 믿어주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힘을 실어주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을 바라보고 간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윤석열 대통령 한 분만 바라보고 그냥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91세의 원로들이 앉아서 주거니 받거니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평균 나이가 91세라는데 세상에 그들이 또 오세훈을 민다고 한동훈이 갖고 안 되니까 이제 오세훈이 갖고 밀고 나오는데 우리는 다 알아버렸어요. 오세훈이 참여연대 출신이란 것을, 오세훈이 완전 우파가 아니란 것을 우리는 알아버렸어요. 오세훈이가 시장을 하든 좌파들이 시장을 하든 50보 100보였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오세훈이도 이번 기회에 이제 그만둬야 된다. 다른 인물이 나와야 된다. 국민의힘도 그렇게 하고 이번에 국민의힘이 지방선거에서 청년층들을 대거 등용을 한다고 하니 우리는 거기에 희망을 걸고 바라봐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마지막 승부수가 남아있는 게 윤석열 대통령 선고가 되지 않겠습니까? 전한길 쌤은 이번 주 금요일 날 뭔가 크게 터진다고 했습니다. 전한길 쌤이 계속 그랬습니다. 무기징역보다는 사형이 낫다고. 아마 그게 더 외국인들한테도 우리들한테도 충격요법을 크게 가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에 의해서 계엄몽이 되었다는 전한길 쌤을 보면서 아, 우리한테는 저런 분들이 있어서 그래도 더 낫다, 위안이 된다, 안심이 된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한길 쌤이 그랬습니다. 자신이 정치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눈치를 봐야 되는데 자기는 자신은 정치를 할 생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한길 뉴스를 만들어서 기자로서 발행인으로서 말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 부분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고, 많은 유튜버들이 활동하고 있으니 그래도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거시기가 끝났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전한길 쌤이 2월이면 거시기는 끝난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란이요, 인터넷을 다 끊어버렸답니다. 그래서 깜깜이를 만들었다는데요. 그것도 일시적이더라고요. 세상에 일론 머스크가 미국 정부하고 의논해서 위성을 틀어버렸답니다. 그래서 인터넷이 다시 다 가동이 돼본대요. 아무리 정부에서 틀어도 위성에서 틀어보니까 이거 막을 수가 없나 봐. 우리나라도 좌파들이 발악을 해도 안 된다는 거 국민들은 생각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좌파 공산주의를 굉장히 증오하고 싫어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좌파들이 말하는 혐중, 말만 나오면 혐중 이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중국이 잘하면은 우리가 왜 중국을 혐오하겠습니까? 하지만 중국이 우리한테 굉장히 피해를 많이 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경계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좌파들은 그거를 혐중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도 참 문제란 생각이 들면서 이제 우리나라가 좌파가 끝자락에 와 있다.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이 진실을 알게 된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때그때 사건 사건마다 자꾸 우리도 휩쓸리고 그런 것도 사실입니다. 왜냐, 정보가 바로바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조마조마하지 않습니까? 이번에 박준영 청년도 왜 국민의힘에서는 안 가냐 이런 비판도 많이 했습니다마는 지금 들어보니 김민수 최고도 갔었는데 박준영 학생이 비몽사몽이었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서 옆에 있는 청년들하고 얘기만 잠깐 하고 왔다 그랬고, 다른 국민의힘 의원들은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지만 제 눈으로 안 봤으니까. 근데 갔단 말도 나옵니다. 그래서 그래, 니기들이 할 수 있는 만큼 할 수 있겠지. 이제는 국민의힘을 비난하기보다 똘똘 뭉쳐서 윤석열 대통령도 구하고 지방선거도 이겨야겠다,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갈지자를 짓지 않는다고 하니 믿고 가봐야겠습니다. 고성국 박사는 무조건 믿고 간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도 무조건 믿고 가는 것은 또 다른 오류를 낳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매의 눈으로 매의 눈으로 싹 살펴서 자꾸 지적질을 해야 그나마 우파들을 달래느라고 할지 아니면 우파들 마음이 이렇구나 하고 깨닫지 않겠습니까? 저는 무조건 믿는다는 것은 아니라고 지금도 생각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의 비난보다는 하나로 뭉쳐서 윤석열 대통령도 구하고 지방선거도 이기는 방법을 우리는 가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니기들이 사형 내렸지 내란이라고 결국은 판이 뒤집힌대. 니기들이 내란, 반란, 세력이란 거 인정해야 될걸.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린 여러분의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